안녕하세요. 오늘 종이반장인데요. 오늘은 이벤트 중이에요. 어, 왜, 왜 오늘 이벤트냐면은, 아, 저번에 우리가 이사를 왔거든요. 예. 어, 이벤트 할 거니까 오늘 끝까지 봐주, 봐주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이단 미니카랑 그리고, 그리고 하트를 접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가 세 장 필요합니다. 자, 바로 한번 접어볼게요. 접기 쉬운 하트 먼저 접어볼 건데요. 카메라를 조금 밑으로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자, 자, 일단 이렇게 네모가 아닙니다. 자, 세모를 아니고 네모입니다. 예. 이벤트 중이에요. 그리고 이 종이접기 다 끝나면 오빠의 강남스타일! 이게 옛날에 유행이었던 거예요. 이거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한다고 검은색 옷까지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그리고 카메라맨!
네.
어, 이따가 촬영할 때 뒤에서 폭발, 폭발, 폭발을 꼭 해야 돼요.
네.
연구원은 아니지만.
아빠 나 다른 거.
네.
잠만.
한, 한, 자, 이렇게, 이렇게 접었잖아요. 자, 이렇게 반듯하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아, 아빠 하리도 있어요. 아빠 하리도. 하리도 있어.
팔이지요?
펴서, 이렇게, 이렇게 접고, 그 다음, 미니카랑 접기 달리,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쪽을 이렇게 파서, 이렇게 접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걸 거꾸로 한 다음에 이렇게 됐잖아요. 이쪽에서 이렇게 접으면 돼요. 카메라맨 한결이가 지금 보고 있는 티비 조금 커, 크게 해도 돼.
네.
어차피, 어, 어차피 이따가 오빠의 강남스타일 할 건데 뭐.
알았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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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그,
누구지? 누구지?
누구 누구? 아빠 파파지도.
자, 좋아요. 요렇게 접, 요렇게 접었잖아요. 요렇게 위, 이걸 뒤, 이쪽에서 뒤집어서 요렇게 접어, 접어주면 하트가 접어지는데 살짝 하트 같지가 않잖아요. 더 꾸며볼게요. 자, 일단 뒤집습니다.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접어주고요. 밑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주 조금 요렇게 접어주세요. 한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자, 짜잔! 하트 완성! 이게 작은 걸로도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대신 작게 만들 수밖에 없답니다. 자, 온, 오늘의 핵심은 이걸로 풀떼기, 아, 아, 이거 말하기 싫은데. 풀떼기, 풀, 풀떼기 합체 미니카를 접을 거예요. 자, 일단 앞부분을 먼저 접을게요. 앞부분은 미니카랑 똑같이 접는 건데 날개가 없어야 됩니다. 제, 제가 접는 법을 알려줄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저번에 많이 봤, 봤죠? 이렇게 반듯하게 반듯하게 아주 아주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제가 요즘은 요즘 종이반장을 안 찍어서 여러분들이 속상해 할까봐. 그리고 이, 이사 왔는데 대방에서 살았거든요. 대방에서도 많이 살고 종이반장도 많이 찍고 그랬는데 오늘 또 이사를 와서 음, 되게 섭섭합니다. 자, 이제 얼른 접어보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얼른 접어볼게요.
다리죠. 하, 다리, 안 돼.
아, 줄여봤자 뭐해.
배고파. 하, 하,
종이반장님 어떤 게 제일 서운해요?
하, 다리죠.
저도 몰라요. 아직 다 동네를 돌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오,
자, 이, 이쪽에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는 거예요. 네, 피면은 이렇게 세모, 이렇게 더하기 모양이 나오잖아요. 카메라맨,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카메라 좀 내려줄 수 있나요? 카메라가 안 내려지니까 자꾸 내 얼굴이 나와서 어, 시청자분들이 이 밑을 잘 볼 수가 없네요.
누구지 죽어. 머리 죽어.
아, 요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누가 오늘은 하, 하, 다리죠. 하, 하, 다리죠.
저, 저, 저러니까 제가 매일 불, 불편을 받고요. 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아빠, 한결, 한결, 한결이, 한결이 조종할 수 없는 리모컨 있어요?
어, 없어요.
아니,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빠, 지금 아빠한테 있는데?
랄라라. 아빠 다른 거 볼래요.
아빠 목소리. 얼른.
눌러봐. 아빠, 눌러봐. 다리 줄을. 아! 그 바로 그거인데. 다른 말하는데.
진짜 꽉!
다른 말하는데.
꽉!
어, 뭐, 무기다.
실제로 이러진 않아요.
이거 아닌가? 이, 아빠, 이거 맞아요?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아니?
이쪽은 아마
이거는 바꾸래요.
빨리 감기로 될, 될 거예요.
응. 이거 행기하고 이거를 물어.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게임기가 됐죠. 자, 이쪽에서 위, 한쪽은 이렇게 이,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접고 한쪽도 똑같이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한쪽은 미니카의 앞부분과 같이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쪽에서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쪽에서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한쪽도 똑같, 한쪽도 똑, <laughs> 한, 에이, 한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 됐죠. 이건 제가 마법을 부린 게 아니라 진짜 뒤에 있어요. 자, 이렇게 접는 건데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 자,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 이렇게 이쪽 선이, 아까 지난 이걸 접었을 때 이렇게 선이 나오잖아요. 이 선만큼 접어주면은 됐어요. 자, 한 개 더 접을 건데 이거는 아주 어려울 수도 있어요. 초보자들도 할 수 있긴 한데, 예, 이따가 강남스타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주 제가 엄청 임신받아서 죄송하고요. 자, 다 접었습니다. 풀떼기 미니카, 황소 미니카라고 풀게요. 자, 자, 카메라맨! 자, 이제 강남스타일 찍은 스타일입니다. 자, 가, 오빠 강남스타일 시작합니다. 자, 이제 어두운 데서 해야 돼. 시작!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